안녕하세요. 모아 디아이와이입니다. 여기 풍선접기로 스퀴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안에 솜이 들었고요. 여기 바깥에는 테이프를 붙였어요. 자, 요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종이접기인데요. 원래 설명서대로 하면은 이렇게 귀도 만들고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귀 만들지 않고 그냥 기본적인 풍선접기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. 만들기도 재밌고 이렇게 스퀴시로 놀아도 되고 공 던지기 같은 걸 해도 좋겠죠. 자, 설명서가 다 있지만 여기 보시면 설명서 다 있지만 설명서 필요 없이 그냥 어, 풍선접기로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 색종이를 이렇게 접었다 펴주세요. 반 접었다 펴고 다른 방향으로도 반 접었다 펴고, 그 다음에 삼각형으로도 이렇게 반 접었다가 펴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풍선접기 할 수 있는데 여기 요, 요 방향도 있고 요렇게, 요렇게 하면은 요 방향도 있겠죠? 이랬을 때 이쪽에 접는 선들이 보이는 게 만들기가 쉬워요. 요 방향으로 하면 이렇게 접었을 때 접는 선이 보여요. 이렇게 접습니다. 반대쪽도. 자, 그리고 중간을 맞춰 가지고 여기 선이 있으니까 이쪽에 선 보이시죠? 이렇게 선 있으니까 이 선에 맞춰서 접고 반대쪽도 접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나머지 부분 여기 넣어야 되는데 한번 접어서 작은 삼각형으로 넣을 거예요. 끼우면 됩니다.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서 큰 삼각형에 넣습니다. 자, 이거 봐라. 어차피 나중에, 나중에 테이프 붙일 거니까 고정하는 의미로 하나 붙여 놓을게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.
한번 접어서 또 접어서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 귀를 만들지 않을 때는 가위가 필요 없어요. 작은 삼각형 만들고 접어서 넣습니다. 자, 이쪽에도 바람 불기 전에 테이프를 약간 고정할게요. 자, 요렇게 약간 모양을 만들어주고 불면은 훨씬 잘 불어져요. 요 뒷부분에 이제 여기로 입으로 불면 됩니다. 자, 여기 이제 솜을 넣겠습니다. 솜은, 어, 다이소에 파는, 파는 쿠션솜 같은 거 넣으셔도 돼요. 아니면 뭐 버리는 인형 솜이나 베개솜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요. 빵빵하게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을 때 보면 종이가 좀 찢어지기도 하는데 나중에 테이프 붙이면 별로 사용하는 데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테이프로 막아줍니다. 아이들이, 어, 솜을 넣거나 솜 넣는 것도 재밌어하고 이렇게 테이프 붙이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. 좀 큰 아이들은 설명서대로 귀를 만들면 되고, 어, 어린 아이들은 귀를 만들지 말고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풍선 접기를 하게 하면은 혼자서도 잘 만들 수 있어요. 테이프 붙일 때는 약간 겹쳐지게 붙입니다. 그래야 바람이 빠지지 않고 천천히 빠지거든요. 여섯 면 모두 테이프 붙여줍니다.
예, 다 됐습니다. 자, 완성입니다. 이렇게 꾹 눌렀다가 놓으면은 올라오지요? 솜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갔어야 되네요. 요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얘는 좀 솜이 빵빵하게 들어갔어요. 어, 던지고 놀면은 위험하지도 않고 재밌고 만들기도 재밌습니다. 감사합니다.